기초연금에서 어이없는 실수로 탈락하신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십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유튜브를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본인이 좀 안다고 생각하고 대충대충 보다가 정작 기본적인 내용을 놓쳐서 누가 봐도 어이없고 우스운 일로 실수를 해서 연금에서 탈락하고 하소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는 하소연해봤자 듣는 사람들은 속으로 아는 척 엄청 하더니 꼴 좋다 이렇게 흉봅니다. 결국은 본인만 손해인 것이죠. 주민센터에 가서 아무리 하소연해도 아무도 도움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용은 쉽다고 생각해도 좀 더 꼼꼼하고 집중해서 끝까지 한 번쯤은 봐두시는 것이 좋겠지요. 그리고 기초연금처럼 공짜로 주는 연금은 수시로 그리고 매년 달라지므로 육십오 세 전에 재미삼아서 수시로 확인해 두시기를 조언드립니다. 이런 공짜연금은 놓치면 무조건 본인만 손해를 봅니다. 특히 육십 년생, 육십일 년생 이후 세대라면 작은 실수 하나가 평생 손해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오늘은 실제로 인천에 사시는 천구백육십 년생 시월 부부 사례와 천구백육십일 년생 일월 이후에 태어나신 분들을 바탕으로 기초연금에서 하지 말아야 할 가장 치명적인 실수 일곱 가지와 금융자산관리 비법까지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 신청 시기와 받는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에는 천구백육십 년생이 신청 대상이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천구백육십일 년생이 만 육십오 세가 되므로 신청 대상이므로 생일의 전달부터 신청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소득의 칠십 퍼센트가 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누군가는 이미 알고 있고 누군가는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 옆집 아저씨입니다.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신청을 안 해서 못 받는 경우입니다. 천구백육십 년 이전에 태어나신 분들 중에는 예전에 한번 신청했다가 탈락한 경험 때문에 나는 안 되나 보다 하고 아예 신청을 포기해버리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게 정말 큰 실수입니다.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생일이 되는 달에 한 달 전부터 신청 가능하고 또 매년 소득인정액 기준이 올라가기 때문에 예전에는 안 됐어도 지금은 받을 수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재산이나 소득에 조금이라도 변동이 있으면 반드시 다시 신청해 보셔야 합니다. 그런데도 해당이 되는데 신청을 안 해서 놓치신 분들이 무려 이십만 명에서 이십오만 명이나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보면 단독 가구는 소득 인정액 이백이십팔만 원 이하는 최대 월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 부부 가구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 이하 최대 월 오십사만 팔천 원을 받습니다. 즉 단독 가구는 연간 사백팔만 원, 부부 가구는 연간 육백육십만 원을 놓치는 셈이죠. 이 금액은 매년 높아짐으로 점점 손해가 더 커집니다. 이 정도면 은퇴 후에 정말 큰 돈 아닙니까? 그리고 재산을 증여하거나 처분했을 경우 매달 일정액은 자연적으로 소비되는 걸로 인정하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단독 가구는 월 이백오십일만 원, 부부 가구는 월 삼백오만 원씩 줄어들게 됩니다. 이 기준도 꼭 기억해 두셔야 불이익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안 됐으니까 이번에도 안 되겠지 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매년 꼼꼼하게 확인하고 무조건 신청해 보셔야 합니다. 충남에 사는 천구백오십팔 년생 어르신은 이천십팔 년에 탈락한 뒤에 다시 신청을 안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에는 기준이 올라서 충분히 받을 수 있었는데요. 무려 칠 년 동안이나 연간 사백만 원이 넘는 돈을 놓친 겁니다. 계산해 보니까 합계 이천팔백만 원 손해였습니다. 신청 한번 안 한 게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듭니다. 두 번째 실수는 P값을 확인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P값은 쉽게 말해서 고급 자산 리스트입니다. 자동차나 회원권이 대표적이고요. 차량 가액이 사천만 원 넘거나 배기량이 삼천 씨씨 이상이면 고급차로 분류돼서 백 퍼센트 그대로 소득인정액에 반영됩니다. 전기차도 예외가 아닙니다. 국가 보조금 포함해서 가격이 사천만 원을 넘으면 탈락입니다. 또 골프, 승마, 콘도, 요트 회원권도 P값에 해당돼서 전액 반영됩니다. 정말 어이없는 거는요, 예전에 오백만 원짜리 콘도 회원권을 소유하고 있다가 잊고 있어서 기초연금을 신청했을 때 이것 때문에 탈락한 경우도 있습니다. 정말 어이없는 일이죠. 문제는 이 항목들은 공제나 환산율 적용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자동차나 회원권 하나만 있어도 기초연금이 완전히 막혀서 일 원도 받을 수 없다는 거죠. 경기도 고양시에 사는 천구백육십일 년생 부부는 아들이 효도한다고 전기차를 부모님 명의로 사드렸습니다. 차량 가액이 보조금 포함해서 사천삼백만 원이었는데요. 이 때문에 기초연금 대상에서 바로 제외됐습니다. 차는 남았지만 연금으로는 연간 육백육십만 원 손해를 본 셈이죠. 세 번째 실수는 자녀에게 명의를 빌려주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들이 사업을 하면서 아버지 통장 좀 빌려주세요 해서 부모님 명의로 통장을 쓰면 그 거래 내역이 전부 부모님 소득으로 잡힙니다. 당연히 기초연금 탈락으로 이어지겠죠. 자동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가 보험료 아낀다고 공동 명의로 등록했는데 부모님 지분이 단 일 퍼센트만 있어도 차량 전체가 부모님 재산으로 반영됩니다. 결국 자녀는 몇만 원 아꼈지만 부모는 매달 수십만 원, 일 년이면 수백만 원을 날리게 되는 겁니다. 부산에 사는 천구백육십 년생 어르신은 아들이 카드 결제를 쉽게 하려고 아버지 통장을 빌렸었는데요. 이게 고스란히 아버지 소득으로 잡혀서 탈락했습니다. 또 전북에 사는 천구백육십이 년생은 자동차 공동명의 때문에 연금을 못 받게 생겼습니다. 보험료는 몇만 원 아꼈지만 연금은 연간 오백만 원 넘게 날아갔습니다. 네 번째 실수는 가족 간 임대차 계약입니다. 부모님이 아들에게 집을 전세로 주고 계약서를 작성했어도 기초연금 심사에서는 보증금을 공제해주지 않습니다. 가족끼리 거래는 허위 가능성이 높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기초연금에서 인정받으려면 반드시 제삼자, 즉 가족이 아닌 세입자와 정식 계약을 해야 합니다. 대구에 사는 천구백육십일 년생 어르신은 아들에게 일억 전세를 주고 계약서를 제출하려 했지만 공제 불가 판정을 받음으로 탈락합니다. 결국 이 계획을 제삼자 세입자를 들이는 것으로 다시 결정하고 신청하기로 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몇 달 안 남았으니까 좀 빨리 서둘러야 되겠죠. 다섯 번째 실수는 현금 인출입니다. 기초연금 신청 직전에 잔고를 줄여야 한다며 이천만 원, 삼천만 원씩 현금을 빼두는 경우가 있는데요. 아무 소용 없습니다. 이런 잔머리는 굴리지 마세요. 왜냐하면 기초연금은 신청 직전 삼 개월 평균 잔액을 보기 때문에 이렇게 하신다 하더라도 좀 미리미리 하셔야 합니다. 오히려 고의로 뺀 기록이 있으면 부정수급 의심을 받아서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서울의 한 어르신은 이천만 원을 인출했는데 조사관이 소명 자료를 요구했습니다. 증빙을 못해서 신청이 지연됐고 결국 몇 개월치 연금을 놓쳤습니다. 괜히 인출했다가 오히려 몇 개월치 기초연금만 손해본 경우죠. 여섯 번째 실수는 가족 간 돈거래를 부채로 착각하는 경우입니다. 아들한테 삼천만 원 빌렸어 하고 차용증만 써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건 기초연금 심사에서 전혀 인정되지 않습니다.
은행 대출은 백 퍼센트 공제되지만 가족 간 거래는 법원 판결문 같은 확실한 증명이 있어야만 일부 인정될 수 있습니다. 그것도 전체가 아니라 일부입니다. 경남 진주에 사는 천구백육십 년생 아버지는 아들에게 오천만 원을 빌려 집을 수리했다고 주장했지만 차용증만으로는 인정이 안 돼서 결국 재산으로 그대로 잡혀서 탈락했습니다. 일곱 번째 실수는 사전증여입니다. 딸 결혼한다고 오천만 원을 증여했다고 해볼게요. 많은 분들이 이제 내 재산에서 빠졌으니까 기초연금 받을 때 유리하겠지 하고 생각하시겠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천십일 년 칠월 이후 증여한 재산은 곧바로 사라진 걸로 보지 않고 매달 일정액만 줄어드는 방식으로 계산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단독 가구는 월 이백오십일만 원씩, 부부 가구는 월 삼백오만 원씩만 줄어듭니다. 쉽게 말해서 오천만 원을 줬다고 해도 단독 가구라면 이십 개월이 걸리고요. 부부 가구라면 십육 개월 동안은 여전히 부모 재산으로 잡히는 겁니다. 이게 오천만 원 줬을 때 이런 경우입니다. 일억 원 줬다면 더블로 늘어나겠죠. 서울의 천구백오십구 년생 김어르신은 딸 결혼자금으로 칠천만 원을 증여했는데 결국 기초연금에서 탈락했습니다. 돈은 이미 자녀에게 갔고 연금도 못 받고 다시 돌려받지도 못했죠. 금융재산 관리 비법입니다. 기초연금에는 금융재산을 꼼꼼하게 다 봅니다. 정기예금, 적금은 잔액 그대로, 이자는 다음해 사월에 반영되고요. 보통예금은 최근 삼 개월 평균 잔액을 봅니다. 보험은 해약환급금, 계약자, 피보험자가 부모라면 무조건 포함됩니다. 주식 펀드는 신청 시점에 시세 기준이고요. 배당금은 다음해 사월에 반영됩니다. 자녀 명의로 옮겨놔도 다 들여다보기 때문에 애초에 명의 빌려주는 거 안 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서울의 한 어르신은 자녀 명의로 주식을 옮겨놨는데 금융조사에서 다 추적돼서 부모 재산으로 그대로 반영됐습니다. 명의만 바꾸면 안전하다는 건 착각이었던 거죠. 서울 천구백오십구 년생 김어르신은 결혼자금 증여 칠천만 원 결국 탈락됐고요. 부산 천구백육십 년생 이 어르신은 아들 통장 빌려줬다가 소득으로 전부 잡혀서 탈락된 경우입니다. 교훈은 간단합니다. 증여와 명의 빌려주기 이 두 가지는 기초연금 탈락의 대표적인 함정입니다. 정리해보면 기초연금은 정말 작은 실수 하나가 평생의 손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 간 거래, 명의 빌려주기의 증여 문제, 이 세 가지만 조심해도 절반 이상은 안전합니다. 기억하세요. 가족끼리니까 괜찮다는 생각이 바로 가장 큰 함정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기초연금 못 받는 일곱 가지 실수 꼭 기억하세요. 공짜연금은 놓치면 끝입니다. 가족 때문에 기초연금 날렸다 이런 말은 앞으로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권리 끝까지 지켜내시길 바랍니다.